개인이 사용을 하는 가정용 3D 프린터 기기는 좀 어떻게 발전이 되고 있나요?
그동안 몇 년 동안 확실하게 획기적으로 바뀐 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네.
근데 중요한 점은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다운이 됐거든요.
아,
이제는 100만 원 이하, 50만 원 정도에도 가정에서 이용할 수 있는 3D 프린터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집집마다 들여놓는 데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 됐다는 건 사실이에요.
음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매하지 않는 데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
그러게요. 아직까지 3D 프린터기를 직접 사용하는 사람을 보진 못한 것 같아요.
거의 찾기 힘드실 것 같아요.
예.
그 몇 가지 이유 일단 설명을 해드리자면요.
음,
먼저 첫 번째 이유는 아직까지도 출력 속도라든지 완성도가 많이 떨어져요.
네.
그래서 한 가지 물품을 조그만 걸 뽑는다고 하더라도 1시간 넘는 경우도 있고요.
음,
그나마도 뽑을 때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예쁘지 않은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출력 시간, 소요되는 시간 같은 것들 완성도를 많이 높여가야 할 필요성, 가정에서 쓰기 위해서는 필요해 보이고요.
네.
또 다른 문제는 굳이 필요한 물건을 직접 집에서 뽑을 필요가 과연 있을까 하는 부분이에요.
음,
원래 이 3D 프린터가 이렇게까지 주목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앞으로 이런 3D 프린터가 집집마다 보급이 되면은 앞으로 요리를 한다거나 필요한 물건을 다 집집마다 사지 않고 뽑아 쓰는 미래가 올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주목을 받았지만 사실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.
음.
특히나 한국 같은 경우에는 동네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마트가 많기 때문에 굳이 출력을 하지 않아도 사서 쓰는 게 훨씬 더 편리한 거죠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조금 사러 가는데 멀리 나갈 수 있지만 한국에는 워낙에 그런 환경 자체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이러한 문제점들도 한번 고려를 하셔가지고 이 3D 프린터를 앞으로 장래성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음. 아, 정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하네요.